아이고. 진짜 위험하다, 위험하다.
죄송합니다.
위험한 거 맞나요?
일간의 특징은 안녕하세요. 더큼학당 상담 레시피 최사범입니다. 오늘은 일간별 상담 레시피 음일간 그 세 번째 음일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음일간은 계수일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어, 을목일간 그리고 신금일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오늘이 음일간에서는 세 번째 시간인데요. 계수일간의 특성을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계수일간을 이제 어, 상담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들을 염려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특성이 어떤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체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음일간의 특징은 먼저 체용에 대한 안정성이 좀 필요합니다. 자기 형체를 먼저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죠. 형체를 유지하고 보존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활용을 하는 것이 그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체는 먼저 갖춰놓고 용은 나, 다음에 운에서 들어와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씀도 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계수일간 같은 경우에는 그 체를 기토와 경금, 토와 금으로 체를 자기의 모습을 유지를 하고요. 그리고 갑목, 수생목으로 활용을 하, 하게 됩니다. 기토로 유지한다는 것은, 수라는 것은 계수의 특징은 지식적인 것을 뜻하고 철학적인 걸 뜻하고 사람의 본질, 인본주의, 사상, 종교 이러한 어떤 사고 중심적인 지식적인 그런 특성이 있죠. 그리고 사람을 이렇게 키우는 생명력이라고도 표현을 했는데요. 이 계수가 활용을 하기 위해선 그 체를 먼저 유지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바로 기토입니다. 토에 잘 계수가 포함이 돼야 머금어야, 토가 계수를 머금어야 그 형체를 유지하니 이때는 보통 이렇게 옥토가 됐다고 얘기를 하죠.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논밭이 형성돼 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목을 만나면 수생목으로 나무를 얼마든지 잘 키울 수 있는 훌륭한 땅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기토를 첫 번째 채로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경금입니다. 꾸준히 오래도록 끝까지 인내력과 그리고 깊은 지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앞으로 활용한 이제 어 널리 병화를 만나서 그 쓰임을 널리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경금이라고 하는 수원이 있어야 그 끝까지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 있을 수 있고 경쟁력 있는 지식을 내가 습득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서 춘하절, 즉 이제 더울 때에는 화가 치열하니까 계수가 금방 마르게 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화가 치열해서 계수가 마른다는 것은 너무 빨리 사회에 나가고 빨리 현장에 나가서 활용을 빨리 하다 보니까 실력이 빨리 들통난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내 지식이 부족하고 내 실력이 부족했다라는 것이 이 경금이 없을 때 발생을 하는 겁니다. 특히 그래서 춘하절, 화가 이제 왕, 점점 점점 화의 기운이 왕해질 시기에는 반드시 경금의 금생수가 있어야 그 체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걸 뜻하고요. 기토라는 것은 이 채, 수라고 하는 체를 유지하고 보존하는 거니까 이때는 추동절을 기준으로 해서 계수가 자기의 체를 기토로서 어, 완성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토와 경금에 의해서 체를 유지했으면 이제 수생목이라고 해서 목을 만나 자기의 실력, 자기의 어, 노력, 지식 이런 것들을 널리 활용한다라고 볼 수 있죠. 특히 갑목으로 활용하는 것은 저희가 얘기를 할 때 지식적인 기반으로서의 사회에 적합한 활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목이 아니라 금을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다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일간의 체용, 음일간은 첫 번째 자신의 체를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특히 계수일간에게는 기토로서 나를 포함하고 머금고 경금으로서 오래도록 흘러서 유지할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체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제와 기질이라고 하는데요. 말이 표현이 좀 어렵지만 이 뜻은 수와 기제를 만나는 걸 뜻하고요. 화를 봤을 때, 그리고 기질이라는 것은 어, 무토를 만났을 때를 얘기합니다. 저희가 기토에 대해서 설명을 했으니까 기토가 아닌 무토 만났을 때 활용은 어떻게 되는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가 화를 만나 수와 기제를 이룬다라는 걸 뜻하는데, 이게 병화를 만날 수가 있고 정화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병화를 만난다라는 것은 자신의 이제 수와 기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수생목을 해가지고 목생화까지 간다라는 걸 뜻하죠. 그래서 널리 활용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수생목, 목생화라고 하는 자신의 지식 능력, 지적 능력을 사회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병화를 봤을 때는 그것을 사회에 나가서 나의 지적 능력을 발휘하는 건데, 정화를 만난다라는 의미는 지적 능력이 아니라 나의 기술적 능력, 나의 연구 능력 이런 것을 의미를, 의미를 하고요.
인간의 본연의 본질, 그런 기반, 기본에 대한 사상까지도 얘기를 하고 그런 연구하는 모습이나 이렇게 과학적인 성향도 이 정화에서 비롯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병화 같은 경우는 인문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적 능력을 기본, 기반으로 한. 그리고 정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과형이라고 판단하시면은 조금 더 이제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와 기제를 통해서 나의 목적을 어디에 뒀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활용할 거냐라고 하는 큰 틀이 병화냐 정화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질이라고 할 수 있는 계수가 기토가 아닌 기토로서 나의 지적 능력을 잘 포함한 게 기토의 모습이라면 기토가 아닌 무토에 먹어, 머금, 머금었다라는 뜻은 어떤 걸까요? 우선 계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큰 물이 아니라 작은 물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리고 무토라고 하는 것은 큰 산이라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작은 전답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작은 물이 작은 전답에, 전답에 잘 머금어서 수, 초목을 잘 키울 수 있다는 것은 아주 정상적인 모습의 형태가 되겠죠. 근데 무토라는 것은 큰 산을 의미, 의미를 하기도 하고 그 큰 산이라는 의미는 아직 일궈지지 않은 땅을 뜻합니다. 기토는 사람이 노력하고 쟁기질해서 초목을 키우기 위해 가공된 땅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무토라고 하는 것은 아직 가공되지 않은, 않은 땅, 개발되지 않은 땅을 뜻하니 있는 그대로의 자연 형태를 유지해서 활용한다라는 걸 뜻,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계수가 무토와 배합이 됐을 경우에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활용하는 거니 농업, 수산업, 임업 이러한 부분들에서 이 특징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수가 무토를 만났는데 만약에 그 쓰임을 갑목으로 해서 나무를 활용할 것인지 경금을 통해서 금으로 활용할 것인지 이 소토의 차이가 갑목과 경금에 의한 소토의 차이가 있는데 이 무계로 어 이제 토와 배합이 돼서 갑목으로 했다라는 것은 일 차 산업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인 건 거죠. 무토도 있는 그대로의 자연 형상을 그대로 갑목을 통해 소토를 했으니 그러한 농업이라든가 수산업, 임업 등의 일 차 산업에서의 활용을 의미를 하고요. 경금이라는 것은 이 차 산업을 의미를 하는데 경금으로 소토한다는 뜻은 흔히 말씀, 창광 선생님께서도 말씀을 하시기를 무토, 계수, 경금으로 소토를 한다라는 의미는 건축, 건설, 토목 이런 쪽으로 이제 땅을 개간하고 일구고 재개발하고 이렇게 무너뜨려서 다시 짓고 하는 모습들이 이런 가공적인 모습이 경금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계수의 쓰임에 대해서 여섯 가지를 지금 설명드렸는데 혹시 정리가 되셨나요? 창광 선생님이 십 년 전부터 일간의 활용에 대해서 이것은 반드시 외워라 라고 하셨던 부분이 이 바로 여섯 가지인데, 첫 번째가 계수가 기토와 경금을 만나 기계와 경계로서 체를 유지하는지를 활용을 파악을 하고, 두 번째로는 이 계수가 병화와 정화라는 수와 기제를 무엇에 맞춰져 있는지를 판단을 하고, 세 번째로는 이 계수가 무토와 배합이 됐을 경우에 갑목과 경금에 의해 그 쓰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렇듯 계수일간은 이 여섯 가지의 기본적인 특성에 대해 반드시 숙지를 하시면 사주를 보거나 아니면은 내 주변 사람들을 함께 의논하거나 컨설팅을 해주실 때에도 아주 많은 효과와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 기계, 경계, 계병, 계정, 계무가, 계무경 이 여섯 가지의 특성에 대해서 일단은 명확하게 어, 차이, 그 차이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여섯 가지 이 체와 용부터 수와 기제와 기지를 실제적으로 임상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사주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신미, 계사, 계사, 갑인입니다. 남자 사주고요. 이렇게 계수일간의 사주를 가져왔습니다. 계수일간이 사월이네요. 이게 저희 더큼학당에서는 이렇게 공식적으로 실명을 밝히면서 사주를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긴 하는데, 그 첫 번째는 신축, 경자, 신사, 신축, 경자, 신사, 무술. 그렇죠? 그 두 번째 대표적인 사주가 바로 신미, 계사, 계사, 갑인입니다. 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 계수일간이 체를 어떻게 갖췄는지, 그 다음에 수와 기제는 어떻게 됐는지, 무토인지 경금인지 갑목인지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계수일간이 사월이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계수가 수와 기제를 병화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수가 수와 기제를 병화로 한다는 뜻은 자신의 지식 능력을 사회에 맞게 그 목적에 따라서 활용하겠다라는 특성이 일, 일단 이 계수 병화라고 하는 수화기제의 특징이니 지식을 활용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겠죠. 정화의 모습이 아니니까 내가 이 지식적인 게 아닌 연구라든가 과학이라든가 이런 어떤 기초 연구 이런 것과는 조금 다른 약간 지식 기반이라는 걸 의미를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자, 여기서 봤을 때 이제 경계와 기계가 있었죠. 여기 보니까 기계는 아니지만 여기 경계 대신 신계가 있죠. 그래서 기계라고 하는 어, 이렇게 보유하고 지식력을 습득하고 어, 저장하는 기토의 모습이 아니라 금생수라고 하는 이것을 활용하기 위해 오랫동안 유지한다라고 하는 쓰임, 활용과 관련된 내용인데, 이때 만약에 이것이 경계였으면은 혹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주의 예처럼 신계였을 경우엔 이 차이가 어떻게 되냐라고 본다면, 경계로 금생수 한다라는 것은 내가 활용의 목적을 두고 이것들을 그 경쟁력 있게 개발한다, 습득한다, 내 지식을 쌓아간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신금으로 하고 있는 금생수의 모습은 내가 오랜 전통에 의해 아주 깊은 철학적인 사고, 선대부터 내려온 유업 이런 것들이 나한테 전해져서 습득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깊은 지식을 뜻합니다. 활용적 지식과 깊은 오랫동안 내려온 지식을, 그 차이가 경금과 신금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계병이라고 하는 수와 기재의 모습, 특성과 신계라고 하는 금생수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이제 임상을 통해서 여기 보면은 이제 무계가 돼 있는지를 봤는데요. 이 모습에 보시다시피 이제 계수가 있는데 갑목은 있으나 경금이 없죠. 그러면 경금이 만약에 있다라면은 저희가 이 모습인 거죠. 경금이 있는지 갑목이 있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 경, 경금이 있었을 경우에는 약간 이제 소토를 금, 쟁기질에서 한다고 하니까 토목, 건설, 건축이라는 의미를 했고, 갑목으로 소토한다라는 의미는 지식을 통한, 통한 자기 개발을 의미를 했는데, 갑목이 아닌 경금으로 한, 하는다면 이제 노동이라든가 현장 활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능력이 많은데, 여기 있는 사주는 이제 경금이 아닌 갑목이니 노동을 기피하고 나는 지식적인 것을 우선시하겠다라는 의미도 또한 어, 파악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은 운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주를 볼 때 한 가지 형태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섞이기도 하고 그리고 두 가지가 있기도 하고 변화된 모습도 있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이게 두 개가 있으면은 두 개를 다 한다. 예를 들면은 어, 뭐 무토가 계수를 만났어요. 근데 갑목도 있고 경금도 있다. 갑목이 있으니까 일 차 산업에서 수산업이나 임업이나 농업에서 활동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경금이 있을 경우에는 내가 이 차 그런 가공도 하고 건설도 하고 그 분야에 대해서 두 가지 형태의 모습을 또 활용하지 않나라고 판단이, 판단을 할 수 있듯이, 사주를 볼 때도 또한 세운에서 어떻게 왔는지에 따라서도 이러한 변화된 모습들을 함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주에 이천십구 년에 기토가 왔죠. 기토가 와서 기계로 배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이제 보통 경계, 신계로 해서 금생수를 했었는데 이제 기토가 왔으니까 기토는 그 수라고 하는 지식, 그런 지혜, 그런 오랫동안 학습된 내용들, 이런 것들을 저장하고 보관하는 역할을 하니 이 지식화된 내용을 저장한다, 보관한다, 기록화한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나의 지식을 저장하고 기록화하는, 그 문서화하는 그런 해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경금이 왔으니 이 뜻은, 아, 잠시만요. 갑자기 하려니까 막 떨리네요. <laughs> 아, 왜 떨리는 거야. 경금이 왔어요. 그렇죠. 아까 저희가 설명을 드렸을 때 원래는 여기 신금이었죠. 신금이, 신금이었으니까 내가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온 학습을 통해 나의 능력을 개발해 왔었는데 이천이십 년이 돼서 이렇게 경금이 도래했습니다. 경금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그러니까 나의 그 학습하고 익혀왔던 지적 능력이 아니라 이제 활용하기 위한 경쟁력을 갖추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나의 지적 능력을 활용을 위한 경쟁력을 높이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동현 대표님, 이천이십 년에는 경쟁력 있는 더큼학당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오늘 계수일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계수일간의 여섯 가지 특성에 대해서 그리고 그 쓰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를 기토와 경금으로 체를 만들고 목이 왔을 땐 활용을 하고요. 그리고 수와 기재의 모습, 병화와 정화의 차이점, 그리고 기토가 아닌 무토가 왔을 때 그 자연 상태 그대로, 그대로를 활용하는 모습까지 이 계수의 다양성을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궁리해 보시면 더 많은 재미를 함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일간 상담 레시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